천안동남경찰서는 지난 십오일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한 금은방에서 순금 팔찌 서른 돈, 시가 천육백만 원 상당을 훔쳐 달아난 혐의로 남성 두 명을 검거하였다. 이들은 동네 선후배 사이로 금은방에서 귀금속을 훔치기로 사전에 공모하고, 한 명은 자동 출입문 앞에 서서 망을 보고, 다른 한 명은 피해자에게 팔찌를 구매할 것처럼 건네받은 후 팔에 차고 그대로 도주한 것이다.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금은방 씨씨티비를 통해 피의자들의 인상착의를 특정한 후 주변 순찰차, 강력팀 등 가용경력을 총동원하여 예상 도주로를 수색하던 중 순찰차를 보고 골목길로 급히 도주하는 피혐의자들을 발견, 백 미터가량을 추격하여 사건 발생 십오 분여 만에 신속하게 검거하였다. 또한 경찰은 피혐의자들로부터 피해품을 회수해 피해자에게 반환하고 범행 동기와 추가 범죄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수사 중이라고 밝혔다.